네, 오늘은 전도서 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삶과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회피합니다. 그래서 누가 죽었을 때도 죽었다라는 말을 하기보다는 다른 말을 씁니다. 소천하셨다, 돌아가셨다, 또 별세하셨다. 그런데 이 죽음은 모든 사람이 필연적으로 겪게 될 삶의 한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죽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습니다. 또 이 죽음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죽을 준비를 해놓은 사람만이 이 삶을 제대로 살 준비가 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는지 솔로몬 왕은 이 전도서의 열두 장의 책을 통해서 여덟 장에 걸쳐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주로 솔로몬은 하나님을 떠난 삶이 얼마나 무의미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떠난 죽음이 얼마나 비극적인가에 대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첫 번째 진리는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 믿으십니까? 네. 사람은 스스로의 삶이나 죽음에 대해서 컨트롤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팔 장에서 이야기하기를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다라고 이야기한 솔로몬이 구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는지 믿음을 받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라. 의인이나 지혜자리나 상관없이 우리의 삶과 죽음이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 하나님만이 우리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을 거를 아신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과거와 현재의 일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미래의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미래의 일을 어떻게 우리가 처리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끝날 것을 알지 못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얼마 전 한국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죽음을 당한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신문기사를 읽었는데요. 어느 삼십 대 젊은 아빠였습니다. 그 아기의 기저귀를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려고 아파트 밑으로 내려와서 정문을 나서는 순간 바로 몇 초 전에 자살하기로 결정한 어느 여인이 십사 층에서 몸을 던진 거예요.
이 사실을 모르고 아파트 정문을 나아가던 그 남자가 이 사실을 모르고 십사 층에서 몸을 던진 여인의 몸이 자기 머리 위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목뼈가 부러져서 거기서 그 여인과 이 남자가 동시에 즉사했다는 거예요. 그 누가 자기의 집 앞에 쓰레기 버리러 나가다가 죽을 것을 알았겠습니까? 상상이나 했겠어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컨트롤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착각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일 초 후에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지혜로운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가올 우리의 죽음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해 솔로몬이 가르쳐주는 두 번째 진리는요, 죽음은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는 것이죠. 그 누구도 미래를 예측할 수 없지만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확실한 미래가 한 가지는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모든 사람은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이죠. 여러분의, 여러분이 누구며 무슨 일을 하는가에 상관없이 죽음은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솔로몬이 이 절과 삼 절의 한 이야기를 보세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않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니라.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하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는 것이죠. 죽음은 죄의 삯으로 오기 때문에 죄악 가운데 사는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게 되지만 솔로몬을 괴롭게 한 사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조차도 모두 다 죽는다는 그 사실이었습니다. 삼 절에 솔로몬이 뭐라고 했어요? 모든 사람이 결국 죽게 되는 것이 해 아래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라 그랬는데요. 이 전도서에서 해 아래라는 말은 하나님을 떠난 이 뜻이죠. 그러므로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없는 삶도 무의미하지만 하나님 없는 죽음은 더 허무하고 괴로운 것이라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의 삶이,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정말 헛고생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 만약 하나님도 안 계시고 부활도 없다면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한 모든 일들이 말짱 헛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주일날 밖에 좋은 데 놀러 다니지 왜 교회에 와서 앉아 있겠습니까? 재미있는 드라마만 볼 것이지 왜 고리타분한 옛날에 쓰여진 성경책을 보고 있겠어요? 피땀 흘려 번 돈으로 여행이나 다니지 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절제의 삶을 살려고 수고하느냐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생각하는 패턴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산다. 그러나 결국에는 피할 수 없는 죽음이 올 것이고 그들이 예상치 못했던 사후의 세계가 펼쳐진다라는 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솔로몬은 하나님 없는 죽음에 대해서 또 하나의 사실을 이야기했는데요. 그것은 해 아래 죽음은 모든 소망을 소멸시키는 원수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해 아래 죽음은 모든 소망을 소멸시키는 원수다. 사 절로 육 절 말씀해 보니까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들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의 끝을 의미하기 때문에 죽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일이라는 겁니다. 죽음은 모든 소망이 꺼짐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일생 동안 열심히 일한 것도 죽으면 거둘 수가 없어요. 그렇게 사랑하던 가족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죽은 가족을 잊어버리고 그들의 기억 속에서 그 사람은 사라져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더 낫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당시의 개는 지금처럼 우리가 이뻐하는 애완견이 아니었죠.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병균을 옮기고 다니는 들개였습니다. 이렇게 동물의 세계에서도 가장 낮은 아, 밑바닥에 있던 개들도 죽은 사자보다 낫다. 이것은 아무리 정글의 왕으로 군림하던 사자들도 생명이 떠나면은 아무런 힘과 소망과 기쁨도 없기 때문이다라는 이 말이겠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죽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코넬 대학의 진화론, 진, 아, 진화론 생물학의 그 교수인 윌리엄 프로바인이라는 무신론자 교수가 있는데요. 그 사람이 이 년 전에 죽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생전에 이야기하기를 이 세상에는 신도 목적도 없고 또한 사후세계도 없다. 내가 죽으면 더 이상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고 우리의 삶에 대한 상이나 벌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그저 살다가 가는 것뿐이다. 이런 이야기를 남겼어요. 완전히 현대판 전도서 말씀 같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허무하고 무의미하겠어요. 그러나 이분들이 놓치고 있는 치명적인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그들의 죽음은 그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괴롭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뭐냐면 죽음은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어요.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사람들은 허무, 어, 의미 없는 허무한 삶을 살다가 모든 삶이 끝나는 것으로 그들의 삶이 종지부를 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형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극심한 고통보다 몇천 배, 몇억 배 더 힘든 고난이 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는 삶은 그저 허무한 삶으로 끝나지만 하나님 없는 죽음은 엄청난 비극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저 이 세상의 소망이 끝나는 비극 정도가 아니라 구원의 소망이 끝나는, 그래서 영원한 죽음에 갇혀버리는, 영원한 고통 속에 아우성치는 그러한 비극과 고통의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읽은 본문의 끝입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로 육 절은 이러한 경고로 끝나지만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성경은 전도서 구 장 육 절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에는 하나님을 떠난 죽음의 비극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나머지 성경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을 떠난 자들의 기쁨과 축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걸 한마디로 종합하면 뭡니까? 부활의 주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한번 다 같이 힘차게 따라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하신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셨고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사망 권세에 굴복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로 오십칠 절에 보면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의 권능이 사라지고 사망에 쏘는 짐이 부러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해 아래 사는 자들에게는 죽음이 영원한 고통의 시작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는 그들의 죽음이 영원한 기쁨과 행복의 시작임을 믿으십니까? 제가 장례식에 갈 때마다 읽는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이에요. 이 말씀을 여러분 가슴판에 꼭 새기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함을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수 믿는 사람들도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을 때 슬퍼하지만 소망 없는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요? 십사 절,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통해 세상 사람이 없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뭔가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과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조차 강림하시리니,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미 죽었던 신, 성도들이 그들의 몸이 일어나고 그들의 영혼은 하늘에서 예수님과 함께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은 자들을 다시 볼 것이기 때문에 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슬퍼하지만 절망적인 슬픔을 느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뭐냐? 십칠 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 당시에 살아있는 사람이 휴거당해서 공중에서 모든 성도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예수님과 영생목락한다는 거예요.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고 소망이고 기쁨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적인 슬픔을 경험하지만 절망적인 슬픔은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 위로하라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encourage 하라는 거예요. 격려하라, 기뻐하라, 용기를 북돋아 주라. 왜요? 우리가 죽어도 살고 죽어서 사는 삶이 우리의 이 세상의 삶보다 더 영원하고 기쁘고 소망적인 삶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년 전에 제 친구이며 영적 동지였던 로버트 게디 목사님이 Lou Gehrig's disease로 돌아가셨어요. 이 로버트 게디 목사님은 한국에서 미국 선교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말도 잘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대학을 이 미국으로 오셔서 대학 이 미국에 오셔서도 한인 이 세들을 위한 최초의 이 세 교회를 시작하신 분이에요. 그러다가 몇 년 전에 불행히도 Lou Gehrig's disease 진단을 받으시고, 그것은 한번 진단받으면 근육에 힘이 빠져서 삼, 사 년 안에 보통 죽는 그 병인데 병을 앓으시다가 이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 년 전보다 몇 개월 전에 자기의 죽음을 몇 개월 앞두고 그분이 영상을 하나를 찍으셨어요. 그 영어로 된 영상이지만 제가 이 분 삼십 초 마지막 부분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이분이 자기의 가족을 두고 떠나는 하, 한국에서 아이까지 하나 입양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자, 자녀들도 여러 명이 있었는데 아내와 자녀를 두고 떠나는 그 아픔에 상심이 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고 오히려 기쁨과 소망으로 그날을 기다리는 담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영어로 된 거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얘기를 해드리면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로 하여금 나 있는 곳에 있도록 하기 위해 내가 너희를 데리러 올 것이다 라는 말이 너무나 실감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할 거라는 이 말씀이 그를 흥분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 신학교 다닐 때 본인이 인터뷰했던 수술대 위에 죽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제발 제가 예수 안 믿는 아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라고 간곡히 부탁한 후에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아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 여인을 인터뷰했을 때 그 여인이 나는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했던 그것이 자기의 고백이 되었다. 나도 죽음이 두렵지 않다 라는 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짧은 이 분 삼십 초 영상인데요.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Another thing that I've been doing is just spending time meditating on God's Word, um, the words in um, from Jesus in John fourteen about Him going to prepare a place for us have become a lot more imminent and real to me. Um, I'm also enjoying First Corinthians chapter fifteen, talking about the fact that uh, we will be resurrected just like uh, Jesus was resurrected. And um, I'm excited about the new body because this physical body is just wearing out on me so quickly. Um, one little bonus that um, God has put in my life was back in my seminary days, um, two of us were assigned to uh, begin a church in the Atlanta area. And uh, in going through one subdivision and meeting people, we ran into this one woman that uh, invited us in for tea and um, shared with us that a few years before, um, she had been um, uh, in an operation, and on the operating table, um, she had actually died. And um, she had, um, during that time, um, she met Jesus and uh, asked him if she could go back and really um, talk to her high school son because he was going through a real rebellious time in his life. Um, it wasn't um, too much longer after that that the medical team was able to revive her. And she said, and you know, when she was revived, she did have the opportunity to talk with her high school son, and he came to know Christ. But she said to uh, Tim and to me, she said, after that experience, I will never fear death. And uh, that was a little extra bonus that God put in my life a number of years ago, just to help me come face to face with the fact that I'm gonna be leaving this life. But uh, there is a life and a new spiritual body waiting for me uh, after I walk through that door. Uh, thank you for this opportunity to share this with you.
네, 이 로버트 게리 목사님이 원래부터 굉장히 점잖은 분이셨어요. 근데 죽음을 얼마 앞두고 자기의 몸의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도 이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열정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어요.
어떻게 앞으로 몇 개월 후에 닥쳐올 죽음을 바라보면서 이러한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이분이 남들보다 선행을 더 많이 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교회를 더 오래 다녔기 때문이 아니에요. 선교사의 아들로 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죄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확인차 묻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죽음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죽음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우리의 삶을 맞이할 준비도 안 된 거예요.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는 천국에 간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만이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 기쁨의 삶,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후의 세계가 죽은 후에 다 펼쳐질 건데요. 그거를 가름진, 가름짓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아니에요. 내가 믿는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결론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는가 아닌가, 거기서 모든 것이 결정난다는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구제를 더 많이 했는가, 더 착하게 살았는가, 그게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었는가 안 했는가, 그걸로 다 결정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참 또 신기한 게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뭐라 그랬어요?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이 말은 뭡니까? 믿음과 순종을 동일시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나는 이십오 년 전에 예수님을 믿기로 내가 영접했어. 그러므로 나는 그때부터 나는 천국 가는 사람이야. 근데요, 참 믿음은 뭡니까? 머리로 내가 그 순간에 결심한 그것이 참 믿음이 아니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은 항상 현재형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 현재형이에요. 그러므로 이십오 년에 믿었던 사람은 지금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라는 말 한마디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에요. 참된 믿음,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라고 그랬어요? 어떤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말이 왜예요? 말로만 믿는다고 하고 이 행동으로 따르지 않는, 그것은 가짜 믿음이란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죄를 한 번도 지지 않는 그러한 의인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죄의 몸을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자꾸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께 울부짖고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서 예수님이 가신 그 삶을 살려고 하는 그 모습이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죄송하지만 교회에 나오는 사람 중에 천국에 못 들어갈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왜요? 입으로만 시인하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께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믿으셨습니까? 가 아니고요. 매 순간순간 내 삶의 갈래길이 내 앞에 놓여 있을 때, 마귀의 유혹이 내 앞에 있을 때, 내 뜻대로 육의 생각대로 살고 싶을 때, 그 순간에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항상 매 순간 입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순종을 통해 참된 믿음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올바른 기쁨의 죽음을 맞이할 수 있고요. 그런 사람만이 또한 참된 기쁨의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레익뷰 언약교회 모든 성도님들, 남보다 더 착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붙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주 안에 천국이 있습니다. 주 안에 복된 삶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